근데 나 약간 건강식 먹고 싶어.
건강식?
응, 나 요즘 뼈가 좀 <laughs> 아파.
어. 해장국이랑 감자탕 이런 거 어때?
응. 감자탕 괜찮다. 뼈다귀 감자탕.
감자탕 괜찮지?
어. 저기 있네.
한번 가볼까?
한번 가보자. 어, 건물 되게 멋있다.
그러니까 들어가 볼까?
응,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일로, 여기로 입구로 들어가는 것 같아.
아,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음, 이렇게 올라가서 있네?
감성이 약간 있네.
가보자.
가보자고, 가보자. 가게에서 엄청 맛있는 냄새 나.
음, 그치.
응.
그리고 약간 숨은 맛집의 느낌?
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그치?
냄새만 맡아도 약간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아, 배고파.
어, 맛있을 것 같아.
예, 안녕하세요. 어, 경희대 앞에서 이십이 년 차 운영, 고황 감자탕을 운영하고 있어요. 모든, 어, 음식점들이 요즘에 프랜차이즈가 대세인데 저희는 모든 걸 직접 다 준비하고 해서 제 로열티 같은 거 이런 거 지불이 없다 보니까 손님들한테 좀 푸짐하게 양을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손님이 이제 여기서 학교 앞에서 오랜 시간 하다 보니까 어, 학생 시절에 와서 먹고 간 손님이 올 뭐 해외 나갔다가 몇, 몇 년에 왔는데 몇 년 만에 왔는데 너무 먹고 싶어서 왔다고, 근데 그런 그런 이야기 들을 때 굉장히 뿌듯하고, 또 어떤 손님들은 학교 앞에 학교 다닐 때 자주 갔던 집이 다 없어졌는데 고황만은 아직까지 있어줘서 너무 좋다고 그런 얘기 들을 때가 제일 뿌듯하죠. 그 이건 제 이야기 아니라 손님들 얘기야. 일단은 가격, 그 제 가격이 착하고 양이 푸짐하고 그리고 맛은 당연한 거고, 이제 그렇다고 하니까 그게 오래 버틸 수 있는 그 비결이 아닌가 생각해요.
음.
손님들이 그걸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경희, 경희 학, 대학교나 병원 이쪽 직원분들은 다 아시는 거거든요. 특별한 이유는 없고 고황산, 경희대 뒷산이 고황산이에요. 그래서 그걸 따서 고황이라고 지었어요. 근데 외부에 오시는 분들은 고황이 무슨 뜻이냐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아, 글쎄요. 일단 뭐, 그, 그 평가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온 이십 대 학생들이 먹어보고 일단 맛있고, 그러니까 그 유튜브라든가 뭐 인터넷상에 저희 사실은 제가 직접 올린 건 하나도 없는데 손님들이 거의 다 이렇게 올려주시니까 그게 자동으로 홍보가 된 것 같아요. 개중에는 입맛에 안 맞는 분들이 이렇게 좀 안 좋은 내용을 올릴 때도 있지만 그걸 제가 보면서 다시 조금 한 번 더 생각하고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좀 이제 그 수정하려고 그 노력을 해요. 일단 청결과 맛이죠. 요즘에는 무조건 이제 맛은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 뭐 아무리 인테리어가 좋고 서비스가 좋아도 맛이 없으면은 그거 다 부질없는 얘기 같아요. 그 맛, 맛이 기본으로 있는 상태에서 뭐 청결도 있고 서비스도 있고 그래야 할 것 같아요. 네, 보통 감자탕 집 같은 경우는 감자탕 집은 많이 있어요. 프랜차이즈도 많이 있고. 그런데 저희는 제가 이렇게 뼈다귀 찜이라는 메뉴를 그 제 스스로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서 있는 메뉴가 있다 보니까 다른 가게는 없는 메뉴, 그리고 이렇게 일단 딱 갖다 놨을 때 보면 사람 손님들이 굉장히 이렇게 비주얼만 해서 좋고 맛은 당연하고 그런, 그게 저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메뉴가 있어서 오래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보통 이제 감자탕, 처음에는 감자탕만 했는데 사실은 이렇게 감자탕이 다른 데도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이게 또 여름에는 좀 비수기가 굉장히 많이 타는데 찜, 감자탕을 이게 끓이면서 드셔야 되니까 여름엔 덥다 보니까 그래서 혼자 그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뭐 생선조림도 같이 해보고 여름에 삼계탕도 해보고 했는데 이렇게 뼈다귀를 갖다가 응용을 해서 이렇게 해봤더니만 그 찜을 만들었는데 보통 다른 데 감자탕 찜은 뼈찜이 아구찜처럼 콩나물 넣어주고 그렇게 매콤하게 빨갛게 해주는데 저희 그렇게 그런 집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집에 없는 메뉴를 하다 보니까 우연히 뼈다귀 찜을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그게 좀 <laughs> 반응이 굉장히 뜨거워서 지금까지 잘 그냥 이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가 빨리 종식돼서 예전처럼 예, 예전처럼 그렇게 그냥 됐으면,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그게 제일 큰 바람이죠.